벤츠 이이공, 네, 키는 꽂아놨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십일만 사천오백삼십일 킬로미터 뛴 차량이에요. 이 차량, 예, 시동 경쾌하게 잘 걸립니다. 이 차 지금 여기 좀 뒤쪽에 주차가 돼 있어 가지고 지금 이 차가 지금 조금 어두운데 약간 어둡게, 어, 이제 파, 파노라마 썬루프가 지금 들어가 있는 은색 차량이에요. 은색 차량이고 디스플레이가 돼 있어 가지고 조구 셔틀, 조구 셔틀 이동, 이용을 해 가지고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어벤트가 지금 세 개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앞에 시원하게 사이드로도 하나씩 하나씩 따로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도 따로 메모리 시트 조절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미러 접는 것도 여기 안에 도어 트림에 조절이 돼 있고요. 네, 라이트 자동 센서 이런 버튼들 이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핸들, 핸들의 리모컨들 여기에서 조절을 할 수 있고, 라디오 소리, 전화기 저런 것들 다 조절할 수 있고, 기어 레버 방식은 이쪽에, 이쪽 그 핸들의 레버 방식입니다. 핸들 레버 방식이어서 여기서 이제 N, R 뭐 이렇게 따로 중간 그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따로 보이죠. 그 다음에 P 누르면 다시 이렇게 P 눌러서 이렇게 P로 옮기면 되시고요. 엔진 자체의 계기판 경고등 이런 것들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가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깔끔하게 돼 있고 버튼 직접 누르게 지금 깔끔하게 이렇게 버튼 돼 있고 세팅 버튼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지금 시원하게 나옵니다. 약하게 틀어놨는데 시원하게 나오고 있고요. 시거잭 자리하고 동전 이런 거 관리하는 그런 일반 시크릿 포켓 같은 것들도 여기 있습니다. 지금 차가 조금 어두워요. 왜냐면 이 안쪽에 주차가 돼 있어서 조금 어두운 거 양해 바라고요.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이게 파노라마 썬루프여서 이렇게 딱 열리고 이쪽으로 크게 열리고 깔끔하죠. 이렇게 닫아지기도 하고, 이렇게 닫을 때, 닫을 때는 또 이렇게 오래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 위쪽에 있어요. 위에 따로 컴팩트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엘에이 이이공입니다. 가솔린 차량이에요. 자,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동으로 열리고요. 지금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지, 이 지하 공간이어 가지고 조금 어두워요. 조금 어두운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에서 본 앞모습입니다. 뒤에서 본 앞모습이에요. 이렇게 측면에서 본 앞모습. 자, 그 다음에 닫고 이걸로도 따로 꽂고. 자, 문 닫을 때는 요거 자동 버튼이 있어요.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닫힙니다. 자, 꽉 닫혔죠? 그 다음에 뒷문 한번 열어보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벤츠라고 이렇게 표시가 따로 돼 있죠?
아, 근데 너무 좁아가지고 역시 가솔린 차량이어서 조용하네요. 예, 자, 이게 엔진 소리고요. 지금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흡기나 이런데 잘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거 제가 말씀드렸듯이 조금 어두워서 지금 나머지는 구경을 못 하는데, 이렇게 휠, 브레이크 액이나 냉각수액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진동이 심한지, 엔진 진동이 심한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휠 진동도 심하지 않고 조용하고 일반적이죠. 일반적이고, 어, 워셔액 구멍 이런 것도 따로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요. 딱 닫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배터리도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덮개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부분도 덮개가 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흡기도 지금 깨끗하게 잘 돼 있는 거 보니까 전체적인 관리는 제법 잘 돼 있는 완벽, 완벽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뒤에서 본 앞모습인데, 다만 주행거리가 지금 십만 킬로미터가 약간 넘은 은색이어서 지금 조금 이제 그 부분이 조금 그런데, 근데 주행거리가 너무 많은 만큼 관리가 잘 돼 있다. 그리고 연식에 비하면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뛰었다면, 십만 킬로미터 뛰었다면 관리를 잘하고 찬 차에 속합니다. 왜냐면 그 차를 너무 안 써도 엔진에 유막이 흐르거나 이러면 엔진 경고등이 들어오거나 이러면 큰 돈을 들여서 고쳐야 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렇지 않고 계속 쓰면서 관리하면서 오일 교체하면서 미션도 관리하고 엔진도 관리하고 소모품 교환 이런 것들 같이 관리하면서 사용을 하셨다면 그만큼 차는 괜찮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같이 함께 봐드리고 어떤 부분이 이상이 있는지 정비소를 같이 한번 동행해서 볼 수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문의 한번 주시고요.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베스트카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